네, 안녕하십니까. Pyongyangmansa 김길선입니다. 양영일 선생님과 함께합니다.
예, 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에, 오늘 우리가 북한의 철도, 김일성 족속은 철도는 나라의 동맥이라 그랬거든.
예. 그렇지.
그렇기 때문에 철도 기관사, 이건 성분 빡세게 봅니다. 모든 비밀, 비비밀을 다 나르고, 에, 이런 그 아주 중요한 전시 상태에 걸맞게 전쟁이 일어나도 기관사는 완전히 그, 그 군대 대우 아니요.
그럼, 그, 뭐, 뭐, 그, 그, 김일성이가 비행사 대우 해주라 그랬단 말이야.
어, 비행사 대우.
예.
그리고 북한의 기관차대, 기관사들 다 별 달고 있습니다.
그래.
여기도 별 달고 있는가?
그건 또, 또 내가 또 모르겠네. 기관사를 또 어떻게 대우를 해주는지 그건 모르겠어.
예. 하여튼 북한에서 기관사는 준군, 군사 조직입니다.
군사조직이요.
다 중대, 소대, 뭐, 대 이렇게 다 돼 있습니다.
그 기관차 대락이잖아. 어, 대, 예.
기관차대라 그래 진짜. 음, 군사 조직이지.
군사조직이요, 그게 말이야. 예.
근데 내가 개인적으로 북한에서 기차를 이용할 때 행방 없어. 이거는 나는 당한 사람으로서 가다 서면 뭐 며칠간 가지도 않고 기차간에 물이 나오기라나 화장실을 쓸 수가 있나.
이게 우리 내가 사는 지역이 삭주 지역이도 아니고, 예, 그 평의선언에서는 제일 마지막 역전이에요.
예. 삭주. 음.
청수역, 선, 어, 평의선.
평의선. 예.
청수 신의주행, 청수 평양행, 청수 청진행.
청.
이게 끄트머리니까, 이 평의선이 끄트머리니까 일본 아들이 거, 거기서 다 이거 선로를 다 해놨거든.
아, 아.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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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거기 옛날에는 이거 중국을 통하는 철로가 있었어요.
예. 예, 예.
다리 지금은 안 쓰지만은. 근데 북한이 칠, 팔십 년대 중반까지는 그래도 정식 운행을 했어요.
음. 음, 그건 맞아요.
예. 예?
그건 맞아요.
예, 정식 운행을 했는 게 그때는 전기 사정이 좀,
예. 음.
좀 뭐 그렇게 지금처럼 긴박하지 않았지. 그 이유가 있어요. 기-, 전기 사정이 긴박하지 않았다는 건 그때는 수풍발전소가,
음.
어, 그, 그 수풍발전소 능력이 얼마면 칠십만 킬로와트거든?
예. 수풍발전소가 칠십만.
예.
어, 그 일제 때 지은 거 아닌가?
그래, 일제 때인 거죠.
어, 킬로와트.
예, 칠십만 킬로와트를 중국하고 반반씩 쓰게 했거든.
어.
이, 이거 사십팔 년도 북한이 건립이 됐잖아요.
예, 어. 음. 예.
그래서 그거 조약을 맺을 때, 아니, 북한도 사십팔 년 인민공화국 그 창건,
중국은 사십팔 년. 아, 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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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월 구일이니까.
어, 사십팔 년 구월 구일에 그 건국절 아니야, 북한이.
어, 건국절이요. 맞아.
그때 이후에 조약을 맺으면서 그 수풍발전소 어를 그땐 일본 아들도 그 수풍발전소를 저 뭐야 그 동북에 그 저 뭐야 그 산업단지를 만들어 놓으면서 중국에 많이 들어갔어요.
음. 음. 아, 어, 어, 예, 예,
정, 전기가 안산, 봉계 이, 이, 이 동북짝에 그 수풍발전소 전기를 많이 썼거든.
예, 예, 예.
그리고 거기가 그 중국이 더 많이 썼어.
일본이.
해방 전까지는. 그리고 뭐 이게 이 북한에서 썼다는 건 그 수풍발전소 일부만 쓴 거지.
음,
그 기본적으로는 다 중국에서 많이 썼어요.
음, 음, 음.
그 수풍발전소 전기를. 그래서 북한이 사십팔 년도 건국하면서 최영건이하고 주은래하고 만, 만나겠고 이 전기 어떻게 해갔는가.
음. 주은래하고 최용건이가 만났겠구만.
어, 어. 그래, 주은래하고 최영건이가 만나서 김일성이는 중학교 중퇴생인데 뭐 국가를 어떻게 운영하는지 몰라 그 새끼는.
음. 아, 맞아. 어.
그 시스템을 알아?
그럼 수풍발전소가 무슨 우위가 있는지도 몰랐을걸?
근데도 모르, 모르지.
음,
그러다가 사십팔 년도 이, 이후에, 아이고, 이후에 조약을 맺으면서 반반씩 나눠 쓰게 했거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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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반, 반반.
수풍발전소 전기를, 생산된 전기를.
어, 전기를, 어, 어. 원래 반반씩 쓰게 했다가 최영건이 또 안 됐던 모양이지.
음, 음,
이 설비가 조선짝이 다 있거든, 발전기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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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근데 이거 유지보수 수리를 해야 되잖아.
그렇지, 그렇지.
어?
예,
유지보수 수리를 해야 되니까, 야, 우리가 이거 반반 가지고 불공, 불공평하다. 육, 육 대 사로 나누자.
응, 응.
그래서 북한이 육십 퍼센트를 쓰게 했어.
전기 육십 퍼센트, 중국이 사십 퍼센트.
어, 그게 사십 퍼센트.
아, 난 그런 건 전혀 몰라. 어, 이거 대단하시네. 어.
아, 아니, 그거는 뭐 중국 자료에 다 나와 있는 거예요.
아, 중국 자료에.
어, 이, 이게, 이게 쓰게 했, 했거든?
음.
해다가 이제 팔십 년대 후반에 들으면서 저, 뭐야, 이거 동구권인, 이?
응, 응, 다 붕괴되고.
어, 붕, 붕괴되고 지원을 못, 못 받으니까 중국에서 지원을 많이 받잖아.
응, 응.
근데 북한에서 그 대체할 물건이 없는 거야. 중국에다가.
아, 중국에다 대체 물건이 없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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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관을 받아오면 그래서 전기를 더 떼준 거예요.
응. 아,
전기 한 팔십 퍼센트가 중국에 다 넘어가는 거야, 지금도. 그래서 전기 사정이 긴장해지니까 이 수풍발전소는 워낙 호가 크기 때문에 사시사철 그 수심이 딱 보장돼 있단 말이야.
아, 응, 응, 응.
크기 때문에. 그래서 근데 중국에 많이 그 차관 받을 적마다 전기를 주니까 전기가 모자란 거야.
어, 어,
북한 철, 철, 철도는 다 전기, 전기화 했잖아.
예, 예,
그 칠십 년대 그 뭐 당 오 차 대회 하면서 뭐 전국 그 뭐 철도화, 아, 그 전기화 한다고.
예, 철, 정, 철도 전기화.
그러니까, 아, 전기화 한다고 그러면서 다 그걸 만들었잖아.
응, 응, 응.
근데 전기가 없으니까 그 다음에 팔십 년대 후반부터는 이 정상적으로 이 철도가 운영이 안 되는 거예요.
아,
그리고 선로, 선로를 얘기할 때는 선로는 원래 일본 아들이 났기 때문에 저, 막, 이, 이 지구상에는 이 삼 계를 써요.
응, 응.
협계, 표준계, 관계.
협궤. 응,
예, 관계는 딱 러시아만 써. 그건. 그, 그 북한이나 남한이나 똑같지만 다, 다 지금 표준계거든.
응, 응.
그게 지금 철로 자체가 일본 아들이 넌 삼십 삼십육 년, 삼십칠 년 그때 많이 일반적으로 철로공사 했거든.
음,
근데 오드는 건 천구백 년도에 생산한 내류가 아직도 있어요, 북한에.
음. 아,
이 신의주라는 말이 언제 생겼냐면 그때 철로가 생기면서 거기 신, 신의주라는 말이 생겼단 말이야.
어, 어, 어.
원래는 거기다 의주던 거야, 의주.
원래 우, 의지가 굉장히 크지.
예, 의주가 컸는데 그때 철로를 중국 저, 저 봉천까지 놓으면서 거기가 신의주가 되는 거야.
음, 음.
시, 신도시를 만들었다 해서 신, 어, 신의주라고 그랬단 말이야.
어, 신의주. 음,
근데 그때는 그 천구백 년대 그 고종 때지.
음, 고, 어, 고종.
예, 예.
야, 고종 이름이 다 나오네.
예, 예. 예, 고종 때 그 청일전쟁 끝난 다음에, 어, 어, 봉천까지 놓느라 그, 그 신의주를 통해서 놓은 거예요, 그게.
예, 예, 예. 예, 봉천까지 나, 날아가는 거. 음,
그리고 또, 또 한 가지 열차 운행이 팔십 년대 후반부터는 정시를 못 당기는 이유가 있어요.
음,
왜냐하면 북한은 전기차기 때문에 내연차가 없어.
음. 내연차.
예, 내연은 전기에 그건 그, <coughs> 저 제한을 안 받는 차거든.
음,
내연은, 내연은 말 자체로 고, 고도 전기차인데 엔진을 돌려겠고 거기서 발전을 해겠고 발전기에서 나오는 전기겠고 전기 모터를 돌려서 가는 게 내연기관차요.
음, 음, 음. 그러니까 동, 원래 그 내연차가 다니는 원료는 뭘?
응? 그 디젤이지, 디젤.
디젤, 디젤, 디젤 기관차다.
어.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
어. 어, 그 내연기관차라 이래, 그거 보고.
내연 기관차.
원래 말 자체로 전기기관차보다 한 단계 업그레이드된 게 내연기관차란 말이야, 원래는.
응, 응. 아, 어,
그래서 김일성의 그 일 호 열차는 다 내연기관차냐, 프랑스 아들 거.
어, 음,
그러니까 전기 제한을 안, 안 받는단 말이야. 내연, 내연기관차, 내연기관차 생산을 못하기 때문에 화물이건 그 여객이건 정시를 못 다는 거야.
음, 어, 전기 제한이 많아서.
전기 제한이 많아서. 예, 그리고 또 선로 자, 자체도 북한은 그, 그때 그 일본 아들이 노는 선로이기 때문에 칠십 킬로미터 이상 밟지를 못해요.
응. 아,
여기는 보면 철로 이 이음, 이음새가 하나가 한 오십 미터씩 되거든.
어,
근데 북한은 그 저 뭐야 일본 아들 놓은 그 이음, 이음새가 십일 미터야, 하나 십일 미터야.
예, 예. 아,
전기가 만땅 오고 어 모타 출력이 만만 그 세게 나, 내도 그만큼 밟질 못해.
어, 응,
여기는 가는 소, 소리가 내가 또 기차 타봤지만 다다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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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만은 북한은 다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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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음새가 이거 짧기 때문에 이 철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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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철길 그 내루 이음 이음새가 짧기 때문에 계속 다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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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여기 차는 뜨거덕 뜨거덕 이 오십 미터 하나 하나 이거 이음새가 그 그렇게 된단 말이야.
응, 어, 맞아. 어, 예, 예, 예. 아, 어, 한, 그래, 예, 그러니까 원리적으로 봐도 그 말이 맞네. 속도를 낼 수가 없네.
속, 속도를 낼 수가 없어요. 북한은 칠십 킬로미터 이상 밟지를 못해. 전기, 전기 차례도.
예, 예,
그게 오래됐기 때문에 옛날에 났을 때는 일직선이겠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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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일직선으로 쫙 났겠지. 근데 이젠 내류가 오래, 오래, 오래됐기 때문에 오블랑오블랑한데 땅도 저 뭐야 이거 이거 자연 현상 때문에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면서 그 내류도 꼬여갖고 오블랑오블랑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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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이고,
나도 이거 기차 몰면서 쫙 보게 되면 그 일직선 도로로 된 거는 그 김일성이 댕기는 선로가 어디 있냐면 북한의 그 창성 특각 가는 거, 신원역에서 창성까지 가는 거 있거든, 그렇죠?
응. 네.
그거는 중국에서 내, 내와서 그 선로를 놨거든. 그거는 직선으로 돼 있어.
그럼 김족속밖에 못 다니겠구만.
그럼 그건 김정숙밖에 못 다녀요.
아이고야.
원래는 그, 그, 그 칠십 년대 후반까지만 해도 삭주역에서 내려서 저 뭐야 저 자동차 타고 창성 특각으로 기어갔거든.
개떡 같은 나라네. 응. 응. 응.
근데 거기 걸로 가, 가는 게 좀 불편했던 모양이지 이놈이.
응. 응.
아야 열차 선을 만들어놔서 나 신원역전에 가서 보니까 그거는 딱 철문으로 막아놔서 그 새끼 다닐 때만 열어놓고.
음. 어, 열고.
어.
아이고야.
그래서 북한이 정식 운행이 안 되는 거예요. 전기 제한을 많이 받기 때문에 다 전기차기 때문에 내연기관차가 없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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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내연기관차 몇 대 있는 건 그거 다 김부자가 이용하잖아.
음.
그리고 북한에서 그 김정태 전기기관차 공장에서 만들어냈다는 그 저, 저 금성호라고 있는데, 그 북한 아들이 뭐 내연기관차 만든다고 그 금성호라고 그 뭐냐면 그 저 막 사천마력짜리 그 프랑스 아들 그 내연기관차 들어가 있고 모방을 했, 했는데 다 그 프랑스 아들 부품을 갖다가 조립했거든.
아. 예, 김, 예. 음. 음.
그 다음에 뭐, 어, 동구권이 무너지고 북한을 제재하기 시작, 시작하니까 그, 그 내연기관차 부품을 못 들이는 게 북한에서 엔진이나 발전기 뭐 이런 건 만드는데 이 기술적으로 뭐, 뭐, 뭐냐면 발전기에서 전기를 생산해겠고 뭐, 모타에다가 그 뭐 병렬, 직렬로 이거 전기를 줘야 되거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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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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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압 차단기.
예? 이거 고압 차단기라는 거 있어요. 예? 예. 그 고압 차단기 그 시스템을 못, 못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북한이 정리하다가 실패했어.
음,
만, 만들, 만들다가 실패해서 못 나오는 거예요.
음, 음.
또 연, 연유 사정도 긴장하잖아.
예. 가 지금 옛날에 삼십 년대, 육십 년대 그때 쓰던 허들어 빠진 그 차가 계속 다니는 거예요.
그런데, 그래서 철도에서 저 장려하는 거 증기기관차 세워야.
증기기관차.
어. 일본 아들이 내놓고 간 그 뭐 그 증기기관차라는 게 이거 뭐 이거 미가 그다음에 이름이 또 뭐든가 뭐 또 있어.
어. 미가 있었어.
근데 그걸 노후 노후돼서 못 쓰는 것도 다시 끄집어내서 수리해갖고 쓰기 시작했단 말이야.
에, 맞아, 맞아, 맞아. 에, 칙칙폭폭, 칙칙폭폭 하는 거.
칙칙폭폭. 예. 북한이 아직 그, 그 일본 아들이 그거 백 년도 넘었어요.
음, 맞아. 음.
그거, 그, 그거 증기기관차가.
아, 그건 백 년 넘었지. 근데, 근데 더 뭐지, 오늘의 북한 상황에서는 뭐 어떻게 철도가 나아질 일이 아예 없네.
우리 있을 때 백 년이 넘었던 거예요, 그게. 음, 왜냐면 그 내류가 지금 현대에 맞게, 예?
음,
현대 그 산업의 발전에 맞게 내류를 뽑아내야 되는데, 이, 그 내류를 못 뽑아요.
음, 예.
북한이. 암만 저 개설에 쳐도.
아,
그래서 내가 그 언젠가 영상에도 그랬지만, 일본 아들이 그, 이거 할빈까지 그, 그 철로 쌍선을 놨거든?
음, 음,
복선을 놨는데, 북한에도 그 놨던 자리가 있어요, 아직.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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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한 선을 뜯어다가 이 저, 보, 보수하는 데 썼단 말이야.
보수하는 데서.
그러니까 이, 이 통일이 돼도 이 철로 문제가 이거 돈이 엄청 많이 들어갈 거예요.
예. 엄청 많이 들어가.
철로를 딱 나서면 기차 대가리에서 딱 보게 되면 직선 도로가 직선으로 그 한 그 저 뭐야 그 선로가 안 보여.
<coughs> 응, 응, 응. 안 보이지.
다 멀리서 보게 되면 다 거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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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북한에서 철도 사고가 많이 난단 말이야.
위험천만하고. 응.
정말 많이 납니다.
엄청 많이 납니다. 열차 사고가.
예.
차가 바람이 나가지고 내려와서 곤두박질하고 기차가. 그런 게 얼마나 많아요.
수천 명씩 죽은 게 뭐 북한에서 내가 살 때도 여러 건 됐어요.
예.
근데 북한에서 다 그걸 차단했기 때문에 일반 백성들은 그거 모르지.
에. 예. 그것도 자강도에서 사고 났다면 함경도까지 그 소식 가는 게 삼 년 걸려.
그럼 몇 년 걸릴 거야 아마.
너무 비밀, 비밀, 비밀. 그걸 안 알리게끔 그렇게 하기 때문에. 그러면 기관사들이 생활.
기관사들 생활은 원래 뭐 북한이 경제 상황이 그 칠십 년대 중반까지는 조금 낫댔잖아.
음. 음. 음.
그러니까 그때는 그 기관사들이 대우가 좀 있었어요.
예, 예,
뭐 정복도 저 뭐야 일 년에 한 네 번씩 주고, 저런 피복, 피복 자체가, 네, 유니폼 자체가 일본 뭐 여름 거, 뭐, 뭐 가을 거, 겨울 거 이렇게 일 년에 네 번씩 줬어.
예. 예. 음. 유니폼. 예. 어. 그, 결과.
외, 외투까지 해서 네 번씩 줬, 줬는데, 이게 뭐 팔십 년대부터 지나간 데부터 한거 하나씩 줄더니 이제 자체 해결이에요.
예. 예.
그것도 이제 장마당 가서 사야 돼.
예.
그래. 근데 팔십 년대 중반까지는 근데 기관사들, 철도 기관사는 백미 팔백 줬어요.
응. 응.
그, 예, 한 달에 기름 다섯 킬로.
그렇지. 음.
그 북한에서는 다섯 리터라 그래.
다섯 니따지.
리터. 어, 다섯 리터. 뭐 이제 고기 두 킬로.
음.
뭐 탕과루. 뭐 이렇게 줬어.
예.
팔십 년대 중반까지는 그렇게 줬는데 그때부터는 싹 없어. 지금은. 그리고, 그리고 지금 와서 이거 수풍발전소가, 음, 수풍발전소가 이젠 완전 중, 중국거이 됐어요.
예. 예. 수풍발전소. 음. 어.
내에서 중국거이 됐냐면, 음, 말하자면 그, 그 설비가, 그 발전기가 다 조선짝이 있잖아?
어. 음.
근데 그 발전기도 유지 보수를 해야 되잖아. 타빈이랑.
그렇지.
유지 보수를 해야 되는데 보수할 능력이 없는 거야. 그러면, 어, 그러니까 중국 아들이 다 해준단 말이야.
북한은 없지. 아.
근데 그걸 중국 아들이 해, 해주고, 그, 거기 근무하는 노동자들 먹을 거 식료품 다 중국 아들이 해줘.
어.
그러니까 전기가 더 많이 건너간단 말이야.
그러니까 동북아시아의 제일 현대적인 수력을 일본 놈들이 세워놨잖아요.
그렇죠. 응.
야, 오늘날에 와서는 그 전기 신세를 요만큼도 못 진다는 소리 아니에요.
그때 당시 해방돼서 일본 아들 제일 크게 해놓은 게, 북한에 해놓은 게 수풍발전소하고 장진호.
예. 어, 장진 발전소.
예, 장진발전소가 그 두 번째로 크거든.
어, 응,
수풍발전소보다는 한참 작지만은 그래도 일본 아들이 공들여서 지어놓은 건 수력에서 제일 큰 건 수풍하고 장, 장진이에요.
응, 응, 응.
그때는 북한의 그 화력발전소도 뭐 변변한 거 없, 없었으니까 수풍하고 장진이 다 담당했던 거예요.
없지. 음, 음.
그, 그, 그래도 전기가 남아서 남한까지 줬단 말이야.
예, 예, 맞아요.
예, 남한까지 줬는, 예.
해방 직후 남한까지 몇 년 줬지.
그러니까 김일성이 정, 정치하면서 그 수, 뭐 장진은 그 북한 땅에 있으니까 북한에서 다 쓰겠지.
어,
근데 그건, 그건 얼마 안 나와. 그건 내가 알기, 그건 십, 십오만으로, 어, 십오만 킬로와트.
어. 십오만 킬로와트.
근데 뭐 이, 이거 수풍보다는 몇 배 작지. 근데 수풍 전, 전기만 다 북한에서 뭐 제대로 쓰, 쓰게 되면 전기 사정이 그렇게 긴장하지 않거든.
음. 제 나라 땅에 있는 것도 건설 못해서, 보수를 못해서.
그러면 버스, 버스를 모여서 중국 아들 해주는데 그, 그 유지보수 가, 가격을 어떻게 받아갔어?
예. 못 받아가지.
중국이 전기로 받아간단 말이야.
전기를 받아가지. 어.
내가 알기로는 그 수풍 전기 가지고 이거 저, 저 뭐야 일반 공업은 뭐 쓰고 다 김일성 이거 특각에다 다 준, 음, 그거 다 준다는 거야.
특각에다 다 주지. 일반 공업에 쓸 수가 없지.
어, 어. 이거 말이 되는 소리야?
중국에 다 띄우고 나머지 갖고 쓰는 것도 특각들, 비밀 기지들 이런 데 다 쓰잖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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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럼 뭐 북한의 화력발전소 이제 너무 노후, 노후돼 갖고 돌리지도 못해요.
음, 너, 예. 어, 그건 맞습니다. 평화력도 똑같습니다. 예.
그러니까 유독 잘 돌아가는 건 지금 수풍 하나인데 그것도 중국 아들이 유지보수를 해줘서 지금, 지금 돌아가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이제 북한이 자유화돼서 나가는 길에서 음. 수풍을 도로 찾아봐야 되겠네.
우리가 자, 자, 자력으로 다 하면 그, 그 북한하고 중국하고 원래, 원래 맺은 그 조약이 있잖아.
응. 대한민국과 협력해서.
육십 퍼센트 북한에서 쓰고 사십 퍼센트 주고.
응. 응. 그거 파기해버려야지.
아니 그렇게만 해도 우리가 이익이지. 육십, 육십, 육십 퍼센트만 먹어도, 퍼센트만 먹어도.
육십 퍼센트만 먹어도 이익이다.
어.
그래도 그 기약 기간이 있겠지. 십 년이면 십 년, 삼십 년, 삼십 년.
어. 어, 기억이 있게.
그 기한 끝나면 그 전기를 백 퍼센트 우리가 가져올 수 있잖아요.
아니, 그, 그, 그 발전소 국정연선에 세운 발전소는 그건 아니에요.
대동강, 어, 압록강 물 때문에 그렇게는 안 되나?
그건 물, 물 때문에 그렇게는 안 되는 거야. 다 그렇게 조약대로 계속 가는 거지.
아, 예. 압록강 물은 또 그, 저 국경이니까 안 되겠네요. 예. 어쨌든 육십 퍼센트만 찾아와도 어디예요?
어.
그럼 그쪽 지역이 공업은 다 살 수 있지 않소?
그럼.
재건하는 데 필요한 전력은.
어. 그럼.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여러분, 우리가 자유화된다면은 그거를 대한민국이 지원을 받아서 자유통일로 나가는 과도기 기간에라도 빨리 수풍발전소를 보수하든 현대적으로 어떻게 하든 해가지고 북한의 긴급한 전력 문제부터 해결하는 것.
그렇지.
이것도 비전을 꿈꿀 수가 있겠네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오늘 이 주제는 충분히 말씀했습니까?
음, 음. 뭐 이따가 봐야지. 뭐, 기본 줄거리면 내가 뭐, 이거, 이걸 다 얘기하자면 몇 시간을 걸리는데, 이거는 저 뭐 시간상 관계로 이쯤 합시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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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앞으로 더 필요한 질문들이 나오면 그에 맞게끔 또 처리하겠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들으셨습니까? 이 주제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